여러분 혹시 나 요즘 진짜 열심히 살고 있나? 이 질문에 자신 있게 네 라고 답할 수 있는 분 계신가요? 저는 솔직히 딱 남편한테 혼나지 않을 정도? 그냥 거슬리지만 않게 조용히 넘어가자 이런 식으로 살아온 것 같아요. 근데 그렇게 살다 보니까 발전하는 듯 하다가도 제자리? 올라가는 듯 하다가도 또 다시 미끄러지고 늘 그 자리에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나름 눈치껏 일하고 게으르게 산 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왜 내 삶은 5년 전이나 지금이나 달라진 게 없을까? 문제만 하나 생겼다 하면 왜 이렇게 쉽게 무너지는 걸까? 그냥 제가 근성이 없는 사람 같고 나약하고 한심하게 느껴졌어요. 그렇게 무기력한 시간을 한 1년 가까이 보냈던 것 같아요. 중간중간 억지로 책도 읽어보고 행동도 조금씩 바꿔보려고 했는데 도무지 나아지질 않더라고요. 그 무기력함이. 그러다 어느 날 문득 옆을 봤는데 아니 세상에 <laughs> 남편이 저보다 더 방황하고 있는 거예요. 그 순간 진심으로 와, 이러다 진짜 집구석 망하겠다 싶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나라도 정신 차려야겠다. 물론 남편이 방황하긴 해도 맡은 일은 진짜 열심히 잘 하지만 <laughs> 암튼 그래서 지금 나한테 필요한 책이 뭘까를 고민하다가 제가 예전부터 좋아하던 이나모리 가즈오님의 부러지지 않는 마음이라는 책을 발견하게 됐어요. 요즘은 사실 책 한 줄 읽기도 힘들고 집중도 안 되니까 아예 책에 손도 안 대고 있었는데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 그런 건지 아니면 이나모리님이 글을 쉽게 잘 쓰셔서 그런 건지 순식간에 전투적으로 읽히더라고요. 사실 전 이 책의 일본어 원제가 더 와닿았는데 誰にも負けない努力, 누구에게도 지지 않는 노력이라는 뜻이에요. 그 문장이 정말 무기력하게 아무것도 못하고 남편 눈에만 안 거슬리게 살던 저한테 진짜 뼈 때리는 한 줄이었어요. 그래서 그 문장을 일기장에도 막 적어두고 머릿속에도 달달 외워놨어요. 근데 생각해보면 누구에게도 지지 않는 노력? 그게 대체 뭐 얼마나 하라는 걸까 싶잖아요. 그걸 이나모리님은 헬리콥터 프로펠러 비유로 설명하시는데 헬리콥터가 공중에 뜨려면 엄청난 굉음을 내면서 온 힘을 다해 프로펠러가 돌아가야 되잖아요. 근데 떴다고 아, 이제 좀 쉬자 하고 프로펠러를 멈추면 어떻게 될까요? 그대로 추락하는 거겠죠. 그게 바로 노력의 본질이라는 겁니다. 프로펠러는 뜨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떠있기 위해서도 더 높이 오르기 위해서도 계속 돌아야 한다는 거예요. 우리 인생도 똑같지 않나요? 뭔가 이루고 싶고 유지하고 싶고 그보다 더 높이 가고 싶다면 멈추지 않고 계속 돌려야 된다는 거죠. 왜냐면 안정권이라는 게 대체 어느 정도 올라간 상태를 말하는 건지 우리 스스로는 알 수 없기 때문이에요.
괜찮아진 것 같아서 멈췄는데 알고 보면 이제 막 뜬 거였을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내일도 내 안의 프로펠러를 계속해서 돌려야만 합니다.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계속해서요. 이 말을 듣고 나서야 진짜 딱 깨달은 것 같아요. 아, 내가 공중에서 프로펠러 돌리는 걸 멈췄구나. 이 정도면 됐겠지. 좀 쉬어도 되겠지. 그러면서 어느 정도 하면 그냥 그 가동을 멈춰버렸던 거예요. 책에는 이런 저와 같은 사람들에게 이런 말을 해주고 있는데요. 매일 자신의 일에 몰두해 노력하다 보면 허송세월을 보내지 않게 됩니다. 더 나은 방법을 찾게 되고 능률을 높일 방법을 고민하게 됩니다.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헛되이 일하는 시간이 사라지죠. 대충대충해서 위대한 것을 이룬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. 이걸 역으로 보면 누구에게도 지지 않는 노력을 하면 누구든 눈부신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. 저는 이 문구들을 통해서 진짜 일을 통해 삶을 통찰한 사람의 깊이가 느껴지더라고요.
I should have done so much more. I've given you the things you asked me for, and I know I was wrong.
혹시 여러분도 요즘 저처럼 뭐 하긴 했는데 제대로 된 건 없네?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한 번만 더 스스로에게 물어봐 주세요.
What I try to tell you with a song, tell you with a song.
내 안의 프로펠러는 지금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가? 헬리콥터도 멈추면 떨어지듯이 우리도 지금보다 더 나아지고 싶다면 멈춰있던 내 안의 프로펠러를 다시 힘차게 돌려야 할 때가 아닐까 합니다.
What if I said I'm sorry? What if I'd make you see? Wouldn't that make you mine again? You're all I'll ever need.
오늘 하루 딱 조금만 더 멈췄던 내 안의 프로펠러 다시 힘차게 돌려봅시다.
Didn't I make you laugh? Didn't I make you smile? Didn't I make you feel like you were happy for a while?